아, 여기가 제가 되겠습니다. 아, 예, 예.
감독님 조금만 이렇게 앞쪽으로 보고, 네네네. 감사합니다.
감독님 먼저 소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게 같은 영화로 우리가 왔다면 같이 받기 어려웠을 거잖아요. 한 영화에 감독상, 주연상을 잘 주지 않으니까. 그래서 따로 와서 이렇게 같이 받게 된 것 같아요. 어, 더, 어, 더 재밌어요. <laughs> 예.
배우님.
저는 뭐 사실 박찬욱 감독님하고 오랫동안 어, 작업을 했던 배우이고 또 뭐 칸에도 뽑히고 뭐 심사위원 상도 받으셨고 또 그래서 참 남다른 감정입니다.
음, 음.
그래서 그리고 저는 그 코레에다 히로카즈 감독님의 브로커라는 영화로 상을 받았지만 다 같이 받은, 아, 같은 식구들이 같이 받은 그런 느낌 때문에 더 뿌듯하고 어, 더 행복한 것 같아요.
네.
음.
그 두 분 서로에 대한 축하 말씀을 한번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는 어, 감독님이 제가 일어났을 때 어, 감독님이 그 뛰어오시는 것을 생각하는데 그때가 너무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어, 정말 그 감독님의 눈빛을 보는 순간 어, 너무너무 좋아하시고 축하하고 이게 한순간 예, 순간적으로 그, 예, 그 감동을 저는 잊을 수가 없어요. 예, 박해일 씨도 마찬가지고. 예.
감독님도 배우님에 대한.
아, 아, 예. 저도, 아, 예.
<laughs>
아, 예, 뭐, 그, 다 보셨겠지만, 어, 저도 모르게 보- 복도를 건너서 뛰어가게 되더라고요.
아,
예. 어, 그동안 많은 좋은 영화에 출연했지만 또 이렇게 그 주연상을 워낙, 워낙 감, 영화 전 자체가 좋다 보니까 주연상을 받을 기회를 항상 놓쳐왔는데, 때가 이렇게 기다리니까 때가 오네요.
네.
한국 영화가 이렇게 두 편이나 칸 영화제에서 같이 수상하게 된 게 좀 의미가 있는 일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이게, 어, 꼭 한국 영화여서만은 아니고요.
제 영화에는 중국인 배우가 나오고 브로커에는 일본 감독의 연출, 그래서 일본 감독님의 각본과 연출로 만들어졌고, 이렇게 아시아의 그 인, 인적 자원과 자본이 이렇게 교류하는 거, 이게 정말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예전부터 어, 유럽의 그 많은 칠십 년대, 육십 년대부터 그렇게 많은 유럽 사람들이 서로 힘을 합쳐서 많은 좋은 영화들을 만들어 오고 있고, 이제, 이제 한국이 중심이 되, 되든 뭐 어디가 중심이 되든 이런 식의 교류가 활성화돼서 앞으로 범아시아 영화가 더 많이 나오기를 바랍니다.
감독님, 황금종려상 수상작으로 또 강력하게 지목하시려 했는데 혹시나 아쉬운 마음은 안 드시나요?
아, 예. 그, 그 뭐야, 평점들 있잖아요. 이거 사실 수상 결과에 잘 이어지지가 않아요. <laughs> 우리 경험이 많아서 잘합니다. <laughs>
그렇죠. 그, 어, 그런데 그 뭐 평점을 그렇게 최고 평점을 받은 거는 참 유의미한, 어, 거는 분명한 것 같아요. 어, 그, 예, 물론 심사위원들은 그 평점을 잘, 어, 저기 참고를 한다든지 아니면 어, 어떤 기준을 삼지는 않지만, 그래도 수많은, 어, 평론가, 어, 그리고 전문가들이 어, 그런, 어, 평점을, 어, 높게 주신다라는 거는 그만큼 최고의 영화가 아닌가. 예. 예, 그래서 헤어질 결심이, 어, 정말 뭐, 물-, 물론 지금 감독상이라는 어마어마한 상을 수상하셨지만, 제가 봤을 때는 뭐 황금 종려 이상의, 어, 그런 어떤 의미가 있는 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배우상도 최초로 받으신 거잖아요.
예, 예.
밀양의 그 전도연 씨 이후로 남자로 최초이신데 거기에 대한 소감이 어떠신지.
네, 뭐 상, 누누이 하는 얘기지만 뭐 상을 받기 위해서 연기를, 어, 해보지도 못, 아, 할 수도 없고, 예, 그, 그렇게 하는 배우도 없고요. 그냥 좋은 작품을 끊임없이 도전하고 하다 보면 좋은 영화제, 최고의 영화제 초청받고 또 거기서 또 격려를 받고 수상도 하게 되고 이, 이, 이런 과정 자체가 있을 뿐이지 그것이 절대적인 가치라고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주 매우 행복하고 영광스럽지만, 어, 이것이 목표가 되진 않는다. 예, 어, 그, 그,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변함없이. 예.
그 송강호 배우님, 그 올해 심사위원장 축하드리시고 축하드리고요. 올해 심사위원장이 백삼 명 배우였고 심사위원단에도 배우들이 꽤 됐었잖아요.
음. 네.
그래서 또 더 배우상 의미가 남다를 것 같은데.
그래서 그 보니까 배우들, 배우분들이 좀, 좀 많은 심사위원단으로 구성이 돼 있던데, 뭐, 어, 그래서 좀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그런 점에서 좀 곰곰이 좀, 음, 음, 다음에 시간을 두고, 어, 이게 뭐랄까, 복귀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그래서 중요한 거는 <clears throat> 어, 제 입장에서는 브로커라는 작품을 보시면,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뿐만이 아니라 뭐 강동원 씨, 배두나 씨, 그리고 이지영 씨, 아, 이주영 씨를 비롯해 가지고 수많은, 어, 그 깨알 같은 우리 그 보석과 같은 그 배우들의 열연과, 어, 그런, 어, 앙상블들이, 어, 제가 대표를 해서 받-, 받은 것이지, 어, 그분들의 그 어떤 가치는 연기의 가치와, 어, 그런 것들은 결코, 어, 정말 그 소중한 가치가 아닐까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두 분 같이 서 있는 거 너무, 너무 보기 좋은데 혹시 다음번에 작품 또 한 번 같이 안 하시나요?
다음번 같이 한번
아, 예, 아, 뭐, 예. 시, 시간만 주세요, 시간만.
예.
예.
박씨한테 꽤 오래됐어요.
어, 거절만 하지 말아주세요.
그래서 십삼 년 전에 그랬어요.
감독님 축하드리고요.
그러면 사진 저기 어,
그 심사위원 대상, 심사위원상 그리고 감독상까지 이렇게 받게 되셨는데 이번 감독상은 또 박쥐 이후에 또 오랜만에 또 거감해 주신 수상의 의미가 또 개인적으로 어떻게 다가오는지.
어, 뭐, 이게, 아, 맞, 아, 이거, 아, 아, 예. 아, 아, 예.
마이크 좀 쳐주세요.
제가 그 모르고 있다가 얼마 전에 알게 된 게 제가 데뷔작을 내놓은 지 삼십 년 되는 해더라고요, 올해가. 그래서, 어, 그런 축하 선물 받은 기분이 들어요.
그리고 수상 소감으로 그 코로나 팬데믹 시대에 좀 극장의 어려움, 영화의 어려움 언급을 하셨는데 헤어질 결심도 코로나 시기에도 많은 흥행을 거뒀잖아요.
음. 예. 예. 음, 그렇죠.
감독님께서 체감하는 어려움이 있으셨는지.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았어요. 다른 영화들 뭐 얘기도 많이 들었지만 저는 다행히 큰 어려움 없이 그냥 조마조마했죠. 한시도 마음을 놓을 수가 없는 상태에서 촬영을 했고 후반전부터 그랬죠. 근데 그, 그런 어려움보다도 영화관을 한동안 멀리하다가 다시 이제 좀 수그러들었을 때 다시 영화관을 찾았을 때 그때 느낀 그 충격이 있었어요. 그렇게 영화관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다가 오랜만에 가서 영화를 보니, 보니까 아, 이런 거였구나, 영화라는 것이. 그래서 막 이렇게 무슨 소명의식 같은 것이 생길 만큼 그 정도로 놀랐고요. 그래서 영화의 기본, 이 헤어질 결심을 보시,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영화가 영화일 수 있는 그런 아주 기본 있잖아요. 그것에 좀 더, 더 이렇게 깊이 들어가서 그런 영화를 만들고 싶다는 그런 강한 열망을 느꼈어요. 그래서 이, 이 영화가 지금 이런 성과를 하게 됐습니다.
배우님께서도 마지막에 영화 팬들에게 좀 말씀하시려고 했던 것 같은데 한 말씀 좀 더 해주시면.
어, 지금 외신 기자분들의 대표적인 그리고 공통적인 질문이 한국의 콘텐츠의 어떤 다양성과 역동성에 대한 어, 질문을 많이 합니다. 그게 어, 어떻게 이 한국이라는 어, 사회의 문화가 이렇게 역동적이고 다양하기도 하고 어, 이렇게 어, 정말 어, 뭐랄까 전 세계 관객들, 어, 팬들을 열광시키느냐, 그 이유가 무엇이냐. 근데 뭐 늘 한국이라는 그 이 조그만 나라에서의 어, 우리 국민들은 항상 변화하고 항상 열심히 하고 그리고 어, 뭐 다이나, 다이나믹하지 않으면은 정체돼 있으면은 어, 어, 발전할 수 없는 어, 그래서 <clears throat> 경쟁은 아니지만 어, 어, 그 어떤 사회적이든 아니면은 뭐 개인적으로든 어, 끊임없이 도전하고 어, 어, 이렇게 변화하려고 하는 노력들이 이렇게 어떤 그 문화적이나 어떤 콘텐츠에 영향을 끼친다. 어, 그래서 그런 점이 굉장히 어, 저희들도 어, 단 한순간도 나태할 수 없고 어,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어, 그런 긍정적인 어떤 환경이다. 아, 그래서 이런 결과가 있고 음, 전 세계 관객들에게 에, 한국이라는 나라의 문화가 이렇게 다양하고 역동적이고 또 감탄을, 감탄할 수 있는 그런 작품들이 나온다. 뭐 이렇게 얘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다 그게 어, 어, 기본적으로 한국 관객분들 그리고 어, 많은 어, 저기 팬들이 끊임없이 예의주시하고 어, 또 격려하고 때로는 질타하고 그런 결과를 어, 그런 어, 어, 모습이 있기 때문에 뭐 감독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한순간도 어, 이렇게 쉼없이 노력하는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되지 않았나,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어, 여러분들의 그 뜨거운 성원 그리고 항상 격려 어, 이런 것이 저희들이 이렇게 어, 소중하고 의미 있는 결과를 낳지 않았나 싶어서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가지고 어, 팬 여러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감독님 같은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답변하실래요? 한국 영화 왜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잘하는 건가요?
한국의 관객이 웬만해 갖고 만족하지 못하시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게 장르 영화를 만들어도 뭐 예를 들어서 무슨 뭐 범죄 스릴러를 하나 만들어도 또 코미디를 하나 만들어도 그 단일한 장르만 가지고는 만족을 못 하시잖아요. 그 안에 에, 실제 우리의 인생이 총체적으로 묘사되기를 항상 요구하죠. 그래서 그 장르 영화 안에도 뭐 웃음도 있어야 되고 공포도 있어야 되고 감동도 필요하고 뭐 다, 다 있기를 바라시잖아요. 그래서 어, 좀 우리가 더 많이 시달리고 그러다 보니까
상을 받기 위해서 연기를 하신 건 아니시겠지만 이 상이 어떤 의미로 앞으로 작동하기를 바라시나요?
전혀 작동 안 하길 바랍니다.
어떻게요?
<laughs> 아니, 변함이 없죠. 뭐 상을 받을, 받고 나서나 받기 전이나 그냥 좋은 작품과 좋은, 어, 어, 얘기를 관객분들에게 매일 새롭게 전달시키고자 하는 노력은 그 일년의 과정은 전혀 변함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독님은 어떠십니까?
저요? 아, <laughs> 글쎄요. 이 사실 영화제가 감독들이나 아티스트들이 와서 이렇게 여러 뭐 주목을 받고 상도 받고 그런 게 좋지만 사실 제일 중요한 의미는 홍보의 효과 아니겠습니까? <laughs> 솔직히 말해서 그렇기 때문에 브로커나 헤어질 결심이 한국에서 개봉할 때 조금이라도 많은 관객이 더 이름을 들어서 알고 보고 싶다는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박찬욱 감독, 송강호 배우님 두 분 모두 이른바 그 시상식에서 유리한 작품으로 상을 받으신 게 아니라 좀 의미가 남다른 것 같은데요. 뭔가 사회성이 강, 강하다거나 그런 의미가 아니었나요? 장르 영화에서 연출의 본연에 되게 충실한 영화를 하는 감독님 받으신 것 같고, 송강호 배우님은 앙상블이 뛰어난 영화에서 뭔가 캐릭터 한 명만 돋보이는 영화가 아닌 앙상블이 돋보이는 영화에서 되게 인상을 받으신 게 또 뭔가 의미가 남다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여- 영화 뭐 연- 연기가 그렇게 좋다면서 막 저 영화를 못 봤거든요, 브로커를.
네.
그래서 영화 연기가 그렇게 좋, 좋았다면서 그러니까 아, 저 조연이에요. 그래서 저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그 그러더니 이렇게 아, 나 참.
배우님 여기 질문에 대해서.
네, 그에 대한 반응도
어, 뭘, 뭐라?
네.
그러니까 뭔가 연출의 공헌의 의미에 충실한 감독, 감독상을 받으셨고 뭔가 캐릭터 자체가 돋보인다거나 뭔가 영화제에서 발산하는 연기로 화제가 된 건 아닌가, 뭔가 앙상블이 뛰어난 연기의 기본에 충실한 연기로 상을 받으셨는데
네. 아, 아, 예, 예. 어, 어, 그러니까 연, 제가 생각하기에는 연기라는 어떤 형태가 있다면은, 어, 어떤 뭐, 다양한 형태가 있다고 생각해요. 예, 그것이 꼭, 어, 어떤, 그러니까 상을 받기 위해서는 어떤 형태의 연기를 해야 되고, 어, 어떤 포지션을 갖춰야 되고, 이, 이, 이것 자체가 좀 음, 의미가 없는 얘기인 것 같고요. 어, 연기라는 것은 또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어, 감동을 주고 하는 것은 여러, 여러 형태가 있고, 그 여러, 어, 그런 어떤 다양한 어떤 표현과 다양한 어떤 그, 어, 그 작품을 형성시키는 어떤 힘들, 이런 것들을 어, 어, 결정하고 이렇게 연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점이 뭐, 그 인정을 받고 또 뭐 상도 받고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앞으로도 저는 어떤 그 형태를, 그 포지션과 형태를 위주로 영화 선택을 한다든지 연기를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니, 뭐 물론 어, 또 다른 형태의 뭐, 어, 도 있겠지만 그런 점에서는 배우들은 자유로워야 된다고 생각하고 끊임없이 그런, 그런 곳에서 해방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예, 그런 것들이 어, 배우로서는 어, 굉장히 좀 중요한 어, 지점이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을 늘 평소에도 하고 있습니다.
배우님은 스스로 해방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하세요?
어, 그러니까 늘 뭐 새롭, 그러니까 새롭다라는 거는 새로움을 위한 새로움이라기보다는 어, 그러니까 어떤 배우로서 또는 예, 예술가로서 관객들 그리고 어, 많은 팬들에게 에, 어떤 형식으로 발전하고 어떤 형식으로 얘기할 것인가를 끊임없이 얘기를 하고 연구를 하고 생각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이제 생각했던 것이 결과가 나오느냐 못 나오느냐 또는 그 좋, 좋으냐 나쁘냐는 어, 그 결코 그거는 중요한 문제는 아닌 것 같고, 그 전 단계 배우로서 어떤 어, 자세와 태도를 가져야 될 것인가, 이런 부분에서 늘 고민하고 어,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는 평소에 늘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배우님, 수상 직후 고래에다 주인이랑 다른 동료 배우분들이 뭐라고 축하를 해주시던가요?
예. 제가 순식간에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이따가 만나서 예, 감사를 다시 또 드리고 또 그렇게 한 시간 좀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감독님, 감독님 이번에 벌써 세 번째 상인데 상이 왜 그렇게 감독님의 작품을 좋아한다고 생각하십니까?
<laughs> 그건 모르겠네요. 뭐, 그러니까 심사위원들의 구성에 따라서 항상 다, 다르거든요. 그 구성 아홉 명인가요? 그들이 심사를 해보면 어, 정말 다 다른 성격과 취향을 가진 사람들이고 그들이 그중에 또 누가 목소리가 크냐 그것도 되게 작용하고요. 그래서 어떤 칸 영화제라는 기관이 특별한 그 작용을 하는 것도 아니고 이 심사 결과에 완전히 심사위원들한테 맡겨지는 거니까 심사위원들의 면면, 그 구성 그런 게 크게 작용하는 것 같아요. 뭐 그 내부에서 무슨 논의가 있었는지는 우리로서는 알 수가 없고 영원히 비밀이죠.
네, 기자님들 시간이 조금 예, 다 돼서요.
못할 얘기는 또 국내에서 돌아가서 하겠습니다.
예, 한국 국내에 가서 다시 좀 마저 얘기.
오늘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고맙습니다.
뒤로 가시면 뒤로 같이 들어주세요. 상, 예, 들어주시고 더 높이 들어주세요. 뒤로 나와주세요. 예, 예. 조금 높이 들어주세요. 가까이 붙어주세요. 여기 봐주세요. 들어가지 마세요. 들어가지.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감독님 여기도 한번 봐주세요.
왼쪽, 왼쪽.
카메라, 카메라 오피셜. 네. 여기 봐주세요.
왼쪽이요.
오른쪽 마지막.
예, 고맙습니다.